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LS전선 아시아고요. 지금 이제 LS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뭐 LS전선 아시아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LS그룹주들 전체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특히 이제 이번에 상장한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근데 이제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도 좋긴 한데 이렇게 올라가면 또 아, 내가 어디서 팔아야 진짜 좀 수익 좀 제대로 얻고 나오는 거지 하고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앞으로 LS전선아시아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LS전선아시아 실적을 먼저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올해 3분기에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지금 이제 111억 원을 기록을 했고, 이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약 18% 정도 증가한 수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한 6.6%를 보여주면서 국내 전선업계 평균의 2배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가 이렇게 실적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제 베트남 생산 법인인 LS비나의 고부가가치 초고압 케이블 유럽 수출 확대에 따른 영향을 좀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LS전선아시아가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 있잖아요. 바로 이제 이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번에 나온 공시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LS전선 아시아가 해저 케이블 및 이 희토류 사업을 새로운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하면서 지금 이제 이 신사업 진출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사명도 LS 에코 에너지로 변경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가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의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이 베트남 시장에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이 신사업 분야에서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신사업 쪽 이야기를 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베트남 국영석유가스 기업이죠. 바로 이 PTSC와 해저사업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하게 되면서 지금 이제 이 해저 케이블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고요. 또 이제 희토류 산화물 사업을 추진을 하면서 해외에서 정제된 바로 이 네오디뮴을 국내외 업체에 공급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 네오디뮴이 뭔지 생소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이제 네오디뮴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차, 풍력 발전기, 로봇 등에 사용되고 있는 이 영구자석의 필수 원자재고요. 대부분의 공급이 현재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LS전선아시아의 이 희토류 사업 진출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앞으로 LS전선아시아의 이 신사업이 본격화됨에 따라서 바로 실적 성장세도 더욱 가팔라질 것이다 라는 예상들도 같이 나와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고부가가치 제품의 수출 확대와 친환경 에너지 분야로의 사업 다각화는 이 회사의 장기적 성장에 크게 기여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들 이제 오늘 여기 소통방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슬슬 장 분위기도 조금씩 바뀌고 있고, 아, 별 팀장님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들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근데 여러분, 대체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여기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왜 외롭게 혼자 주식하냐고. 제가 이렇게 LS전선아시아 관련된 내용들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이들 요청을 주셔서 매일 오전에 시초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피드백도 잘해요. 이제 오늘은 아무래도 빨간 날이다 보니까 제가 아직까지 무료 추천 종목들은 못 보내드렸고, 제가 이제 금요일에는 가온칩스와 레뷰코퍼레이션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언제 시초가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장 열리기 전에 오전 8시에 한 번, 8시 30분에 한 번, 총 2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매도가는 15% 이상 수익 구간에서 자유롭게 매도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뭐 하루 종일 여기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다 보니까 이 매도가 잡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15% 돌파할 때마다 바로바로 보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여기 소통방 보여드리면, 아, 여기 들어가려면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들 많이들 문의를 주시던데, 여러분 그런 거 절대로 없고요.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저랑 같이 주식하실 분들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주세요. 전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주식하면서 요즘에 LS전선아시아 어때요? 라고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친구 한 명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이 소통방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는데요 하실 우리 주주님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자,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소통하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결국에 그거겠죠. 여기서 이제 LS전선아시아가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럼 그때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늦기 전에 얼른 나와야 되는 건지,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신 그 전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힘 냅시다, 우리 힘 낼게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남겨주시는 이 댓글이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성장 모멘텀이 충분한 종목이고요. 지금 이제 먼저 건강한 재무 상태, 그리고 지속적인 사업 확장, 그리고 이제 새로운 기술 개발의 가능성에 주목을 해야 할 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희토류 개발과 같은 새로운 분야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건 충분히 주가 상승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내일은 이제 여기서 주가가 좀 더 빠질 수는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오히려 그때를 기회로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이제 앞으로 LS전선아시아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지 고민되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여기 LS전선아시아 대응 전략 리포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이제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파일은 제가 PPT 파일로 보내드릴 텐데 제가 어떤 내용들 담아왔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LS전선아시아 대응 전략 리포트 보이시죠? 이 파일 속에 당장 LS전선아시아의 내년 주가 시나리오는 어떤지, 지금 현재 언론에 나와 있지 않은 미공개 정보가 있는 건지 제가 모두 담아왔고요. 여러분, 얘도 알고 쟤도 아는 뉴스 기사에 얽매이지 마시고 가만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내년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그리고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리포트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바로 이 시나리오 잡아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결국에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바로 이 주식이에요. 이 치열한 정보 싸움에서 꼭 이기세요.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서 출발할 수 있는 출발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정보, 제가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정보들 제가 잡아드릴게요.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여러분들 똑똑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그럼 나는 리포트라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 번호로 LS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한 LS전선아시아 대응전략 리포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뭐 양도세 완화 이슈도 나와주고 FOMC 발표까지 나와주면서 이 장 분위기가 살짝 까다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제 아무래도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아, 내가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주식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사실 이제 뭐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진작에 여기서만 들어갔어도 여기서 얼마를 먹고 나오는 거야, 이 생각 다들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주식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눈치 싸움이에요. 내가 아무리 뭐 이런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 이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다? 말짱 도루묵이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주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타점 잡아갈 수 있는 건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죠. 이제 여기 에코프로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도 알 정도였으니까 진짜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지금 제 차트 보시면 우리 여러분 차트랑 조금 다른 거 보이세요? 지금 이제 제 차트에 이렇게 깜장 다이아들 보이시나요? 지금 이제 이 다이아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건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구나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제 지표들이 언제 포착이 되고 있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좀 지표들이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 뭐 솔직하게 주가가 뭐 다 올라가고 나서 이 지표 나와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특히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1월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완전 바닥 구간에 이렇게 지표가 나와줬는데 이거 제대로 잡힌 거 맞아요? 하실 텐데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연달아 지표가 3개 딱딱딱 나와주면서 신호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주가 무섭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이 지표들이 어떻게 신호를 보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날짜 1월 20일에 에코프로 세력 매집 신호로 이렇게 매수 타점 잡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에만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는 거고요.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아무리 이렇게 뭐 눌림목 구간이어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럼 뭐야? 이거 지표 여기 에코프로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다른 종목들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죠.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승 직전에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최근에도 보시면 11월 20일에 LS전선아시아 세력 매집 신호로 매수 타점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럼 다른 종목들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뭐 카페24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 나오기 직전에 지표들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이슈가 되는 종목이죠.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바닥 구간에서 지표 나와주고 상승 뒤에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바로 이렇게 지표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 법 절대 어렵지 않고요. 제가 파일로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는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이렇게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수식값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파일 같은 경우에는 PPT 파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리포트도 그렇고 이 PPT 파일이 좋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적어놨죠. 세력 매집 신호 검색식 적용 방법 이렇게 제목으로 적어두고 밑에 이 내용들을 좀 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차례차례 알려드릴 거예요. 어느 탭에 들어가서 뭘 하면 되는지, 뭐 첫 번째로 수식 관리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기술적 지표, 뭐 신호 검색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신호 검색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할 때 진짜 어렵지 않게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수식값 같은 경우에는 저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좀 모자이크를 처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수식값 적용하셔서 여기 차트에서 오른쪽 버튼 딱 클릭해주시고, 자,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보이시죠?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거 바로 딱 클릭해 주시면 차트에 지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데 진짜 5분도 안 걸리니까 쉽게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지표 설정 방법들 제가 정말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뭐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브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여러분 화만 나요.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해놓고 광고만 때리고 있고 이상한 이야기, 뭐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주식 처음 할 때 막 이거 좋다 뭐 저거 좋다 하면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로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으시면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얼마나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진짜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내가 차근차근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회에 진짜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잊지 말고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